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도 성령의 나타남과 위로로 진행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다니엘에게서 배운다 어, 열한 번째, 아, 열 번째 인자같은 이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하고 했습니다. 여기 인자같은 이가 나오는데 여기 인자같은 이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다 이야기를 합니다. 어, 십 장 어, 십육 절에 보니까 인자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그 다니엘의 입술을 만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이제 위임받은 내용이 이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증인에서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을 하지 않지요. 예수님은 첫째 피조물이라 이야기하고 또 심지어 예수님이 미가엘 천사다. 예수님이 하늘에 있을 때는 미가엘 천사였고 땅에 왔을 때는 예수님이었고 다시금 하늘로 승천했을 때는 미가엘 천사다. 그런 엉뚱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여호와의 증인에 대한 책을 냈고 유튜브에 올렸고 요사이도 전도하면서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을 만납니다. 지난 토요일에도 의정부역에서 전도할 때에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이 대여섯 명 와가지고 전도는 하지 않고 저 뒤에서 웅게둥게 자기들끼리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증인에서 왔냐고 왔다 그랬어. 그 질문 하나, 하나 해도 되겠냐고. 질문을 안 받겠대요. 그래서 왜 질문을 안 받느냐? 여러분이 떳떳하다면은 이야기를 해야 될 것이 아니냐. 예수님이 미가엘 천사냐? 예수님이 미가엘 천사면 천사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느냐? 또 하늘나라의 인자 같은 일을 여러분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느냐?
여러분도 바로 예수를 믿고 또 바로 전도해야지. 여러분도 그래가지고는 구원받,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래도 끝내 말을 하지 않더라고. 그 옆에 있는 사람 들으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은 스스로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의 책 신권 전도학교 교육에서는 유익 이백칠십구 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언자 다니엘은 그 사건에 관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는 옛날부터 계신 분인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사람의 아들 같은 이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통치권과 위엄과 왕국이 주어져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들이 모두 그를 섬기게 될 것을 보았습니다. 자기들 스스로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인자 같은 이에게 통치권과 나라를 주는 영광을 주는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하늘나라에 미가엘도 있고 예수님도 같이 계셨습니다. 그러면 그 맞지 않, 않, 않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다니엘서 십 장 십삼 절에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그랬어요. 그 미가엘이 나오죠. 같은 장 십 장 십육 절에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그러니까 다니엘서 십 장 십삼 절에는 미가엘을 이야기하고 석절 다음인 십육 장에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같은 동시대에 같은 시간에 하늘나라에 같이 계신 분이에요. 그 인자 같은 이를 여호와의 증인 신권 전도학교에서 어, 사람의 아들 같은 이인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나라에 미가엘과 같이 있었는데 어떻게 미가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미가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증인은 스스로 잘못된 교리를 만들어 가지고 본인도 구원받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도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자 되신 예수님에게 그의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그 나라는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하나님의 나라를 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확실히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세운 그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올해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